그날 12월 3일 날 저녁에 있었던 일화를 제가 하나 좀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리는데요. 방첩수사단장 그날 저녁에 음주 회식했습니다. 나중에 알았어요. 저도 재판하면서. 방첩수사단의 대령급 실장이 3명입니다. 그중에 한 사람은 그 당일날 보직 교체된 사람이에요. 그중에 또 한 사람은 그날 술 많이 먹어가지고 밤 12시 넘어선가 자기 가족이 모는 차 타고 들어왔습니다. 그 사람이 중앙선관위 과천인가 뭐 거기로 출동한 팀장이었다 그러더라고요. 나중에 알고 보니까. 물론 그 근처에도 안 갔지만. 그럼 판사님 생각을 해보십시오. 방첩사령부에 계엄을 뭔가 그 사람들이 준비하고 뭔가 뭐 철저하게 군인들 하는 것처럼 했다 그러면 당일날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? 뭐 다른 군인들, 다른 부대는 어땠는지 뭐 제가 그 사람들 대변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얘기까지는 하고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나 비록 제가 참 큰 잘못을 하고 뭔가 잘못 판단하고 책임질 일이 있으면 당연히 책임져야 되겠지만 우리 방첩사 부하들, 내 사랑하는 부하들, 억울한 사람 많습니다. 그날 당일 있었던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우리 검사님들 같으면 다 공직자 같이 생활하셨는데 비상계엄 걸리는 날 보직 교대합니까? 그게 상식적인가요? 12월 3일 날 판사님 방첩사 직원들 좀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사령관 저 빼고 다 술 먹었더라고요. 왜? 정기 인사 시즌이거든요. 그 전주에 중령들 다 바뀌었고 그 당일날 대령 실장들 보직 교대됐기 때문에 화요일날 군인들 술 많이 먹습니다. 왜? 화요일이 소주 한잔하기 딱 좋거든요. 그날 술 안 먹은 사람이 없어요. 뭐 제가 정확히 숫자를 헤아려 본 건 아닙니다. 군사법원 재판하면서 나온 얘기입니다. 그게 그날 방첩사 내가 정말로 미안하게 생각하는 우리 부하들 사이에서 벌어졌던 일입니다.